어렵게 모셨습니다.
어, 예.
우리 동생. 이번에 그 장가 간다고. 아니, 아무튼 축하드리고.
예랑이잖아, 예랑이.
예랑이, 예랑이.
예. 아니, 결혼식이 언제지요?
10월달
10월달. 청첩장 나오면 또 형님들한테 하나씩 주면
네.
그 지금
갈게요.
경력이 어떻게 되죠?
지금 이제 한 2년 정도
2년.
어, 2년?
풀로 중간에 한번 빠진 거 없고.
이, 20년 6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26.
지금 나이 몇 살이지? 26.
아, 그럼 24부터 했다는 소리인데.
네.
그럼 전역하자마자 바로의 시기네.
24살부터.
네.
그래도 막 시기 좋게 잘했다. 음, 지금은 젊었을 때 해야 된다.
차 한번 싹 봅시다, 이거. FH500.
제일 많이 보이는
어.
몇 년씩, 몇 년씩.
20년 1월식
20년 1월씩.
차에 뭐 스티커 같은 거 많이 발랐네. 저 몬스터하고. 어.
이런 걸 보고 뭐라 하는지 알죠?
아니요.
변태 튜닝.
아. 아, 변태 튜닝이라고 하네요.
에어혼이.
아, 에어컨을 뒤에 달아놨네.
예.
소리 억수 크겠네, 이거.
장고쳐 웹다, 이거. 가자.
자, 또 샤시가 이게, 음, TNT.
TNT.
우리 또 냉동하는 동생입니다, 냉동.
어? 반도가 와리 휘노?
그것도 중고 살 때부터 원래.
아, 그래.
아, 살 때부터 이게 휘있나?
네. 근데 뭐 안전상 안전상에는 근데 이미 고정은 돼 있는 걸로.
야, 이게 이렇게 휘면 안 되지. 어, 캐리어네, 이거.
예.
또 TNT 모터스에서 나온 이 라인 샤시입니다, 이거. 요새 이거 많이 끌고 댕기대. TNT 샤시 사용해보니까 어떻습니까, 이거?
일단 무겁습니다.
아, 좀 무겁다.
무겁다.
네. 다른 타회사 라인 샤시에 비해서 무거움죠.
어. 아니, 여기 중간에 이게 딱 대가 다 들어갔네. 이게 다 안전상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 맞지?
네, 크로스는
아, 이런 게 들어갔으니까 좀 무게가 나가는 것 같다.
그걸 당연히 무거울 수밖에 없지. 이게,
하고 이게 bolting이라서 무거운 것 같아요. 용조 샤시가 아니고 다 볼트가 다 체결돼 있어요.
아, 아, 이게 다 bolting이네.
이 볼트 한 게 5kg라던데.
진짜가?
응.
진짜 5kg가.
아, 그건 아닌데.
아. 와, 시원하네. 야, 차 아기자기하게 꾸며놨네.
선 정리를 어디서 잘 해놨어.
어. 와. 야, 차 진짜 깔끔하게 잘 해놨네.
응. 선 어디서 잘 해놨어, 선 정리를.
어.
응.
볼보가 선정리하기가 좋더라고. 이게 안으로 이렇게 넣을 수 있어가지고.
아, 이,
음.
예.
아, 이 안으로 다 넣어붙네, 이거는.
아.
이 안으로 이거는 다 넣었네.
예, 눌러도 손이 크게 안, 힘이 안 가해지고 정리하기가 좋더라고요.
어. 음, 이 안으로 선을 이렇게 다 넣어가지고, 밖으로 선이 다 안 나오게 이렇게 돼 있네, 맞지?
네.
이거는?
여기 악몽 꾸지 말라고.
그, 그,
아, 아, 이거 집에 다는 그거네.
드림캐, 드림캐쳐.
어, 어, 맞다. 드림캐쳐.
집에 다는 거 맞죠?
네.
그, 인디안 그거 아이가.
네.
음.
포항 놀러 간 김에 사온 기념품.
어.
음.
이거는 그, 주점 같은 데 가면 반짝반짝하는 그거네요.
미러 볼.
예.
음. 이거 그거 다이소 아이템 아이가.
어, 뭔데?
불 켜는 거. 이 리모컨으로 되잖아.
아, 요건 여기 있습니다.
음. 오, 오, 오. 어, 내가 안 했대.
아, 이거 자석이라서.
아니, 근데 잠시만. USB가 여기도 있다.
어디?
어떻게 했대?
이 안에 USB가 있습니다. 꼽는 USB 포트가 있습니다.
아, US 포트가 있어가지고.
아, 거기 또 포트가 있나?
네.
순정?
네.
야, 이거 실외기, 이거 도메틱 이거 진짜 시원하네.
아, 이런 건 좋네.
야, 지게네, 이거.
그 천장을 하면 된다.
아니, 25도 세팅 해놓은 거 맞나?
네, 25도에 지금 25도에 바람세기 1단.
25도에 1단이라고?
네.
아니, 차 거 한번 꺼봐. 와, 이것만 있어도 시원하겠네, 맞지?
시원하네.
이게 몇 시간 정도 가는데?
이제 해가 쨍쨍 있을 때는 거진 두세 시간 풀로 진짜 너무 근데 해가 진짜 너무 내렸잖아요.
응. 아, 그거밖에 안, 그거밖에 안 가네.
아니, 그러면 전압이 딸린다고 지가 표시를 해주는 거가.
전압이 떨어지면 자동으로 꺼져.
아, 자동으로 꺼진다고?
아, 이게,
아, 좋네.
그냥 밤에 저희 냉동 창고 가가지고 잘 때는 그냥 거의 7, 8시간 풀로 돌리고 아침에 일어나도 시동 바로 걸리고.
이게,
아, 자, 그만해, 그만.
이거는 뭔데?
마이크.
어, 안 되는데?
이 누르고 옆에 검은 거.
맞다.
검은 거만, 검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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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검은 거만 누르시면 돼요.
오, 어, 오토바이. 치킨 한 마리.
어.
아, 좋- 좋네. 아, 이것도 뭐, 한, 쓸 때는 있겠다, 맞지?
아이, 재밌다.
현장에서 씁니다. 현장에서 이제 차 어디 대냐 이런 거 할 때.
음. 음, 아, 칼바랑 대화할 때는 좀 좋겠다.
아,
그러니까 이제 저희 시동 소리 때문에
음.
음, 음,
밖에 서 있는 사람과 대화가 안 되니까 장비 타는 사람들끼리
솔직히, 솔직히 얘기해. 물어볼게. 솔직히 물어볼게. 한 달에 몇 번 쓰는데? <laughs> 나 진짜 솔직하게. 한 달에 몇 번?
냉동 일하면서는 쓸 곳은 없죠.
아, 아, 오케이.
음. 재밌겠다, 이런 거 있으면은.
음, 재밌지.
창고 이런 데 있으면은.
맞다, 맞다.
이런 것도 되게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
이 다 또 개별 전기 준다는 소리 아이가.
그렇지. 항상 이렇게 다른 사람들 차를 타보면은 참 신기한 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우리는 선 정리도 안 되고.
우리는 아무것도 안 되지.
혹시 윙만이나 카고나 전향할 생각은 접었으면 접었지 다른 건 안 되겠다.
좋습니다. 이제 무조건 남자는 허리 접히는
어. 아, 살아있네.
26살이죠, 26살.
예
우리 동생을 안 지도 벌써 그 한 24살 때부터 알고 지냈던 것 같아요. 맞죠? 예전에도 영상 한번 찍었었는데. 근데 그러면 이 차량을 그 인수하는 그런
그런 생각도 없지 않아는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 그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또 애정을
또,
네.
가지면서
또 사람의 방향성이 어찌 하루아침에 틀릴 수도 있으니까 맞지.
네, 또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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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달라질 수도 있는데
어, 볼보는 어때요? 차는 괜찮은가요?
네.
아, 일단 만족하면서 타고 있네요.
네.
음, 예.
저도 처음 볼보 타봤는데 그전에는 만으로 탔다가 이걸 탔는데 볼보가 이런 변속 속도라든지 악셀 반응 이런 건 진짜 우리나라 이런 한국인 사람한테 딱 맞는 것 같아요.
어,
즉각 즉각 반응하는 거.
음. 추레라를 그러면 시작하게 된 계기가,
계기도 솔직히 아버지께서 오래 하셔가지고 제가 그래서 뭐 초등학교 때부터 이런 추레라 좋아했고 아버지 따라다니는 것도 좋아했고
아, 어, 음, 아,
지금 아버지는 하신 지가
아버지 하신 지 한 20년 이상
이야, 나이네.
그 아버지 영향이 조금 있다.
네.
아버지 영향이 제일 크지?
그럼, 그럼 아버지도 같은 일, 어, 코스도 같고, 어.
네, 저도 같은 네.
맞아, 맞아.
그러면 이제 뭐 평소에 아버지랑도 전화 많이 하고, 어,
전화도 많이 하고 같은 작업지도 가고 뭐
아, 맞아, 맞아. 뭐 아버님 차도 제가 알고 있는데, 팔기통, 맞지?
우리도 자주 보잖아.
네.
팔기통 타고 다녀.
아버지가 내가 실제로 봤는데 굉장히 젊어.
음.
어, 진짜 젊다.
아,
이건 우리 입장에서 형님이야, 그냥. 어, 그래도 이제 아버지, 성빈이 아버지니까.
아, 맞지. 아, 그렇지, 그렇지.
와, 생각보다 엄청 젊으시더라고. 잘 선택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네, 저도 선택.
음, 음, 음,
이 운전 시작한 거 후회는 안 합니다.
음, 지금 한 이제 2년 정도 됐는데, 이제 한 2년 정도 기사를 탔으면은 차를 살 때도 되지 않았나?
네, 지금 주변에서도 다 그런 말씀하시죠.
예, 예.
저 지금 저면 저라면 충분히 차 사서 해도 운영해도 충분히 되는데 왜 차를 안 사냐.
그렇지, 그렇지. 예. 그렇지, 그렇지. 내가 궁금한 게 그거거든.
근데 지금 뭐 상황이 상황이다시피 기름값도 비싸고
음,
음,
뭐 번호판 값도 비싸고
맞아.
음.
그렇지, 그렇지.
하고
그거 만약에 그게 만약에 그 가격들이 본인 원하는 가격 정도로 막 내려왔어.
네.
그럼 그때 진짜 살 건지.
근데 그럴 그럴
음,
예, 예, 음,
거라는 생각은 안 하는데 어쨌든 준비되면은 저도 일단 이 업을 하니까 제 차를 사기 위해서 일단
어.
그렇지, 그렇지.
하는 게 목적이니까 그냥 기사 타면서 편하더라고요.
아, 그 이제 저, 내, 내 생각은 타이밍도 좀 맞아야 되고 뭐 시기도 맞고 이제 현- 환경이 맞으면은 차를 살 그거는 의향이 있다.
네, 네.
어,
음, 그럼 지금 이제 차를 안 사는 게, 뭐, 난방값도 많이 올랐고, 그 기름값도 비싸고, 이제
음, 또 특히 기름값.
음,
시기가 별로 안 좋은 것 같다, 이 말이네요. 그죠?
예.
음.
근데,
저 지금 제 생각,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아, 그, 아, 근데 당연히 존중하죠. 당연히 다, 어, 다, 어, 그걸 갖다 뭐라 할 수는 없어.
맞지, 맞지. 그것 때문에 그렇지. 응. 근데 지금 차값도 엄청 많이 올랐거든.
네.
근데 차값이 이제 내리지는 않는다더라고.
네, 맞지.
더 오르면 올랐지. 그냥 빨리 사야 돼. 그 내일 가자, 계약하러. 빨리 사야 돼.
그럼 혹시 만약에 지금 볼보도 만족하고 뭐 만도 탔다 하는데 굳이 만약에 내가 새 차를 뽑는다 어떤 브랜드를
스카니아.
아, 스카니아, 역시.
스카니아. 아,
젊은 사람들이 스카니아 좋아해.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이 사실 좀 디자인으로 내가 봤을 때 스카니아 선택 많이 하는 것 같아.
음,
맞지?
네.
음.
디자인이잖아, 맞지?
아버지도 스카니아만 20년.
디자인, 네, 아, 아버지도 전차도 스카니아고 스카니아만 쭉 타셨고,
아,
음, 그럼 뭐 이제 기사 이야기로 하자면은 뭐 어느 정도 지금 수입이 괜찮으니까 좀 오래 하는 거 맞죠?
네, 제가 뭐, 한 만큼, 그만큼 저희 사장님이 챙겨주신,
음. 아, 그러면 이 매출제로, 아, 매출제로 가는
네, 저는 매출제.
음.
거네요. 월급제가 아니고.
네.
그럼 내가 일한 만큼, 음,
네, 제가 하는 만큼.
그러면은 다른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어, 떻게 추천?
또 이, 이 업에 대해 추천.
어, 이 업도 그렇고 기사에 대한 그런 것도 그렇고 뭐 배우고 할만하다 뭐 이런 생각으로도 한번 얘기해 보시죠.
근데 이 차에 대한 관심이 좀 있어야 하지 않을까.
맞아. 그건 맞아.
그냥 진짜 이게 돈으로만 보고 달려들기에는 너무 무모한 직업이었어요.
음.
이게 차에 대한 추레라라는 관심이 있고 차를 좋아해야 되는 것도 있고,
또 있고 이 업종으로 나는 좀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또 좀 있어야 되고.
예. 생각이 있는데 무턱대고 또 차를 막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기사를 다 보고,
음, 음. 그래도 이게 아무리 남의 차를 타더라도 나 자기 것처럼 부사줘도 자기가 조금 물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뭐 일을 해야 되니까
예, 예.
진짜 제가 그, 이 일을 해오면서 우리가 또 많은 동생들을 봤잖아. 지금도 많은 동생들이랑 연락도 하고 같이 지내지만. 진짜 내가 이 동생이 진짜 같이 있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몇 명 생각하는 동생들이 있어. 아, 이 동생들은 진짜, 진짜 내가 이 동생들이 내랑 함께 가겠다 하면 나는 진짜 내가 차를 뽑을 정도로 너무 성실하게 일을 하더라고.
그 중에 한 명.
그렇지. 우리 요 성빈이나.
그 top 3 중에 또 한 명, 1번.
그렇지.
아,
또 그 예전에 그 열이 있잖아, 열이.
예.
아, 열이도 일 열심히 하더라고. 지금은 뭐 떠났지만.
근데 보면은 성비 같은 경우는 다른 건 구 성실함.
어. 음. 그렇지.
어, 성실함이 최고 중요해.
음.
아, 뭐 좀 늦어도 돼.
음.
안전하게 가고 성실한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렇지.
그럼, 그럼 혹시나 뭐 이제 또 우리 입장에서만 얘기했잖아 이게 기사를 타봤다 이가 기사를 구하시는 차주들 입장에서는 기사를 쓰려면은 이 정도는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제 그래야 좀 오래 가겠다 뭐 이런 그림이 있잖아
믿고 맡길 수 있으니까.
약간의 자유도?
약간의 자유
음.
약간 다른 뭐 번외로 뭐 다른 사장님들 얘기 들으면은 주유소도 막 지정해서 넣어야
음.
어,
된다.
음.
그러니까 뭐 기름값 싼 데 무조건 가라.
음, 음,
음.
이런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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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조건 90km 밟지 마라.
음.
이런 강요하는 차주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
저도 주변에 들어보면은.
음. 맞지, 맞지. 많다.
거진 카드 내역 갖고 거의 행선지를 다
음,
예,
파악해 보는 장면이 됐보네.
음, 음.
예,
아.
진짜 그게 이 차주들 개인적인 성향인데 나는 우리 동생이 얘기했지만 어느 주유소에 가라. 원래 큰 차는 거의 좀 지정돼 있는 주유소를 가다 보니까 그거까지는 이해를 한단 말이야.
예. 음.
근데 기름 넣을 때마다 어떤 차주들은 넣을 때마다 리터를 확인해 가지고 어, 어, 왜 이렇게 많이 썼냐고 뭐 밟고 다니는지 막 이런 거 확인하고 그렇게까지 해버리면 좀 너무
영수증 사진 찍어 보내줘야 되고.
조금 약간 그 부분에 스트레스 쌓이면 이제 뭐 당연히 이제 잘 인사이동이 많지.
힘들거든. 이런 사람도 있어. 어, 휴게소에 어느 휴게소에 자는지 짐 실으면 전화해라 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전화해라 하고 작업 끝나면 전화해라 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진짜로.
예.
실제로 있어. 그리고 내가 배차를 받으면 집에 가는 건 내 자유잖아. 내가 그 일에 대한 어
그렇죠. 그 시간에 맞춰서.
음, 어, 그 스케줄에 맞게 움직이면 되니까.
빵꾸만 안 내면 되는 거거든. 근데 그것까지도 뭐라는 사람도 있다고.
아,
왜냐하면 9시에 올라가야 할인을 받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그 모든 게 돈이야 돈.
음, 아.
그런 차주들도 있어. 그런 게 이제 피곤한 거지. 니
그럼 뭐 내 입장에서는 스트레스 받겠다.
봤지? 그래서 기사생활 하다가 좀 빨리 차 사시는 분들이 많거든.
아, 그러면 지금 차주분은 스트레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스트레스 안 주네.
네, 전혀 없습니다.
어, 어, 맞지.
그럼 지금 그 차주분은 기사를 또 구하나?
지금은 다 구했고.
아, 구했고, 아, 아, 아,
아, 지금 자리가 없네요.
네.
아. 차가 몇 대?
세대.
세 대. 혹시 나중에 공개하기 싫으면 우리 다 편집 가능하니까.
네. 근데 저는 언제든지 그 주변에 이제 형님들이 다 구하신다면 저는 또 그 로드파일럿 조에 다 올려드리거든요.
언제든지 얘기해. 음.
아, 음,
대리 기재로 다 올려드리거든요.
음, 아,
맞아, 맞아.
예.
커뮤니티에, 응.
음.
아, 살아있네. 이런 동생이 있어야 돼. 맞잖아.
우리는 이런 동생이 없네. 주영이, 주영이.
어, 우리 헛살았나?
아, 그만 사람 아니다, 그만.
뭐 우리 팔기통 아니고 겁내 무시해갖고.
그만 사람 아니다. 맨날 형님 때린 내 사고.
그러면은 지금 기사를 타지만은 여자친구 입장, 지금 현재 여자친구인데, 지금 뭐 이제 막 차 사라 그런 건 없죠.
네. 네.
뭐 아예 이해를 못 하는 거지, 이 업종에 대해서. 아직 100% 이해는 했어요.
근데 네, 제가 이 어떤 일을 하는지도 알고 저를 몇 번 따라다니기도 했고.
예, 예. 예, 저희 집사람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가 몇 암페어까지 다 알거든요. <laughs> 몇 암페어 얼마, 몇 암페어 얼마 주소도 알고 마, 어, 뭐 브랜드별로 각 옆에 숫자 적힌 게 뭔 마력이다 이렇게 표시 정도는 알고 lowbed 평판이 다 아니까.
아, 다 알아. 맞아요. 예. 저, 저희 집 사람도 그래요. 어딘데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 신앙이다 이러면 아니 어디 신앙인지를 얘기해라 하거든. 아 그럼 고려 신앙이다. 뭐 현대 신앙이다 얘기를 해줘야 돼.
어, 아
그걸 얘기해주면 이제 뭐까지 하냐면 내가 고려에 있다 이러면 아 임마 오래 걸리겠구나. 현대에 있다 그러면 아 이 시간에 현대 임마 좀 오래 걸리겠구나. 이런 생각을 다 하더라고.
이게 북항이면은 아, 다 알다고.
북 어 그것도 다 알지. 음.
아.
신북 넘어갈 때 동서고가 막히는 거랑
그 이 정도의 급으로 이제 이해도가 됐는지 여자친구가.
아직 안 됐지.
아직 그 정도까지는
그러니까 같이 살면서 이제 어
예.
같이 이제
가정 가정생활을 이제 같이 해야 이제.
하긴 그 약간 통장 공유가 돼야지 이 정도 다 관심 가지지.
그러니까 오늘 이 동생을 만난 그 목적이 그거였어요. 이제 나이도 어린데 추레라를 시작해서 이제 왜 이렇게 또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충분히 배우고 차를 살 수 있는 이제 능력도 배양이 되고 또 아버님까지 계시면 차 살 수 있는 이런 뭐 그게 될 텐데 왜 이렇게 계속 기사를 타고 있는지 저는 그게 궁금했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 나이 어린 동생이 추레라에 이제 뛰어들게 된 건 이제 아버님 역할이 컸고 그 다음에 지금 아직도 차를 안 사고 기사 생활을 하고 있는 거는 일단은 뭐 지금 이 직장에 만족을 하고 있고 뭐 차주분이나 이런 모든 부분에서 그리고 기름값, 그 다음에 우리 또 차 살라면 난방값, 현재 상황이 좋지 않다.
네.
그래서 이제 계속 기사를 타고 있는 거네요. 그럼 만약에 좀 난방값도 좀 내려가고 기름값도 좀 이제 안정화되면 바로 차 살 거네요.
그래서 저도 제 사업을 할 생각.
아, 그럼 바로 이제 그만둬야 되겠네. 아, 맞잖아.
네.
일단은 뭐 기름값이나 난방값 떨어지고 안정화되면 바로 내린다. 그 말이네요. 맞죠?
네, 어느 정도 준비도 되면은
음.
음.
근데 어때요? 그 또래 친구들 거의 다 직장 생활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맞죠?
네.
직장 생활하는 친구들보다는 돈을 잘 버는 것 같아요, 못 버는 것 같아요?
조금 잘 버는 것 같으면서도 또, 또 이제 시-
음,
그러니까 어.
그 상사들한테 그 사람들에 대한 그 스트레스 안 받는다는 그게 그냥 제일 큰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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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있잖아. 잘 버는 거는 맞아. 왜냐면 동생 나이에 어차피 직장 생활 해봤자 뭐 200, 300 사이잖아.
음.
근데 돈을 잘 버는 거는 맞지만 그 일하는 업무 그거를 생각해야지.
그러니까 이제 난 정확하게 뭐 내가 정리를 하자면은 우리는 뭐 어떻게든 30일 안에 뛴 만큼 벌고 이제 우리는 이제 한 만큼 벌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근데 그분들은 퇴근이라는 장점이 있고 음
어, 음, 음, 음. 맞아, 맞아. 근데 참 이렇게 지금 진짜 한창 또 놀기 좋아할 때인데 또 여자친구 만나서 그때도 여자친구 우리 한, 한 2년 거의 2년 다 돼갈 끼야.
맞지
네.
아, 1년 넘었을 끼야.
1, 1년 넘었습니다.
하여튼. 1년 넘었는데 그때도 이 지금 이제 우리 동생이 만나는 여자친구가 그때도 그, 이, 그때도 이분이었거든.
어, 안, 안, 안 바뀌었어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 내가 말하고 싶은 거야.
이게 이름 이름 게 성실함 음 지구력
어, 어, 어. 이런 저 뭐라 해야 될까, 그, 어, 그렇지. 어찌 보면 지구력이지.
<laughs> 지구력
어.
본인.
차값도 차값이고 기름값도 기- 기름값인데 결국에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이게 요금 우리가 받는 실질적 요금 나가는 지출은 지출이더라도 들어오는 수익이 해야 되는데 이 안전운임제에 대해서 뭐 생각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 기사로서 현재 입- 현재 입장으로서만 음.
운임, 운임 기사로서도 근데 이 정도에 대한 월급을 받으려면은 계속 지속돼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이게 계속 폐지 일몰제가 폐지되고 계속 돼야만 우리 사장님들도 계속 운영하고 저도 차 살 생각이 더 확고하게
음, 맞아, 맞아, 맞지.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아, 맞지, 맞지.
어 그렇지
일몰제가 폐지되면, 일몰제라는 게 이제 우리 3년 동안 시행을 하고, 어, 기간을 정해놓고 그게 끝나면 이제 없어져 버리는 그런 제도니까.
기간을 정해놓고 네,
나는 이런 일몰제라는 이런 단어도 진짜 처음 들어봤거든. 뭐 법이라는 게 시행되면 되는 거고, 나 이때까지 그렇게 봤는데 이게 또 일몰제라는 게 참 있다는 게 좀 그하더라고.
뭐 그렇지 인프라가 너무 비싸졌어 이 옛날 요금에는 이제 그래도 거기에 유지할 수 있을 만한 인프라 요금이었는데 옛날 요금하고 그 차 사람이 이제 아, 전부 다 노후경차 될 때까지 타야 된다 이제 음
음, 음. 맞지, 맞지. 기름값 올랐지. 타이어값, 얼마 전에 보니까 미쉐린 타이어가 좋다고 하잖아요. 내가 1년 전인가 갈 때 60만 원인가 했었는데 지금 80만 원 넘었대.
80만 넘었지
그러니까 똑같은 재료로 똑같이 쓰는데, 똑같이 만드는데, 어, 그 원가 자체가 이제 올라버린 거지.
원가가 오르는
설명 애매한 게 운임이 올라서 그게 단가가 올랐다 하기도 그렇고 단가가 올랐으니까 운임이 올랐다 하기도 그렇잖아 이게 이게 참 이게 어려워
음, 음. 맞지. 근데 나는 이, 솔직히, 우리가 이 안전임제가 끝나버리면 진짜 일할 사람 아무도 없어. 그렇지 않나?
맞지
나는 진짜 일할 사람 아무도 없다고 보거든. 나는 아사리 한번 안 돼봤으면 좋겠어. 그냥. 진짜 이 세상이 어떻게 되는지.
멈추지
멈추지, 진짜 멈, 진짜 멈추지. 누가 일하노? 남는 게 없는데. 많이 달라는 게 아니라, 맞잖아. 우리가, 그렇지.
많이 달라는 게 아니고 우리가 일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달라 그지
우리가 넘치도록 많이 벌겠다 이 말이 아니잖아. 그냥, 그렇지.
적정선을 그냥
적정선인데, 그런 것도 이렇게 막 안 된다는 게 나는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 그러니까 이 책상에 앉은 새끼들은 아무것도 몰라. 이런 얘기, 이런 얘기하면 안 되지.
이게 나중에 삐 된다 이거 어차피 아, 해도 돼? 아, 니가 찍고 뭐 저, 니가 편집할 건데 음.
아, 나는 이제 그래 생각한다. 좀, 난 좀 답답해.
아무튼 운임도 뭐 적당한 선에서 유지가 된 상태에서 이제 그 한마디로 삼각구도네. 차값, 운임, 이제 나름대로 인프라 시설, 뭐 타이어값이라든 번호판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이게 우리가 차가 몇억 몇억 한다고 말해서 그렇지 샤시랑 보험이랑 엄청 많아 이제 낼게 초반에 어, 엄청 많아.
맞아, 맞아.
그것도 두 달치 운영 자금도 필요하니까.
음,
근데 뭐 개인적으로는 나는 이제 성민이가 지금 돈을 분명히 많이 모았을 거야.
음.
<laughs> 많이 모았을 거야. 한 1억 모았지. <laughs> 예, 자, 이거는 웃으면서 하는 농담이고 아무래도 이게 초기 자금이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얘도 알, 알기 때문에 그냥 뭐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기사 하는 건 아닐 것 같다는 생각해.
음. 이게 참 보니까 주변에 추레라를 시작하고 싶은 사람들이 기사 자리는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 막 이런 고민들을 엄청 많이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커뮤니티도 요즘 엄청 잘 돼 있잖아.
네
어, 커뮤니티 뭐 다음이라든가 뭐 어.
저도 이거 커뮤니티에서 얻어서 온 자리입니다.
아 이건 아버지가 해준 게 아니네.
아,
아니
아 이거 또 일하는 것도 니 혼자 파갖고 했네 또.
네 그거 제가 커뮤니티에서 제가 구인 그 구인 걸 구한 거 보고 제가 연락드려서 로드 파일럿 추레라.
어. 음. 그러면 그 커뮤니티 이름 한번 얘기해줘. 로드 파일럿 추레라. 음.
저도 처음에 이 출연 시작할 때 저도 기사를 탔었거든요. 그때 저도 그 로드 파일럿 보고 했어요.
음. 이 바닥에서는 로파 솔직히 다 아는 부분이지. 어, 다 먹어보주는 부분이고 또 컨테이너뿐만 아니고 뭐 PCT,
어, 무조건 로드 파일럿 봐야지.
네, 다른 카고 뭐다.
벌크, 뭐 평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주제도 많으니까.
예.
내 생각에는 지금은 이 세상이 너무 좋아져서 커뮤니티라는 게 있잖아. 그리고 이렇게 뭐 우리처럼 뭐 유튜브라는 걸 하는 사람도 있고 내가 인맥이 아무도 없어도 그냥 연락을 하고 따라다니고 물론 이 사람들이 처음부터 모르는 사람이 가르쳐 주진 않겠지만 그냥 만들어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다 내 생각에. 무조건 모르는 사람이지만 어, 어 무조건 문 두드려 갖고 이렇게 이제 또 뭐 열심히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줘서
그러니까 이제 어, 무조건 문 두드려 봐야 돼. 어, 어, 어. 음. 또 그렇다고
요즘에는 그렇게 하더라고요. 유튜브에서 그 구독자 이렇게 구독자로 있다가 그렇게 연락이 따로 계속
음.
음, 어 맞아 맞아 어
들어가지고
음, 음.
구독자로 있다가 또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게 아니고 전 아버지가 하시니까 그냥 아버지 따라다니면서 배워.
음. 그 이러면 어찌 보면 이제 조금 지름길이지 우리 치면은.
그렇지 어.
어.
네.
그 가장 지름길이지 그거는 음.
서로 편하고.
동생이 또 차 살 시기가 되면 물론 이제 우리보다 제일 좋은 이제 멘토인 또 아버지가 계시지만 또, 또 이제 우리 요 형님 도움 필요할 때 있으면은 항상 언제든지 연락하면은 도와주실 거죠.
당연하지. 아, 그 청첩장 나오면 전화해.
네.
청수장 나오면 청 주시고
일단 내가 식장 잡았나?
네.
아, 잡았나?
어딘데?
그 창원 봉암동에 그 힐스카이라.
어. 음.
어, 좀 좋아 보이네.
일단 뭐 10월 달에 또
또, 그리고 또 어찌 보면 이제 우리가 나름대로 조금 더 빨리 했잖아요.
음, 음, 음,
성미보다. 또 이제 일도 그렇고, 이제 결혼도 했으니까 뭐 유부남적인 부분에서도 도움 줄 수 있으면 도와주고, 어, 어, 어.
음, 음. 맞지, 맞지, 맞지. 음.
이제, 이제 한 배 탔으니까, 어.
음. 우리도 성민이 또 술 한 잔씩 하고 하지.
네.
어, 또 술도 한 잔씩 하고 하더라고.
니 낚시 좋아하나?
어, 낚시 좋아하지.
낚시요? 네.
와, 니도 그 바다 사냥이네. 니도 지, 또, 또 지역 특성상 마산 앞바다 있으니까. 아, 그러면 성민이도 우리 어찌 보면 이제 그 코드가 맞는 친구네.
어, 그렇지. 단아까 들어올래.
아, 아무튼 오늘 인터뷰에 많이 응해주셔갖고 고맙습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나이 어린 이렇게 시작하려는 우리 동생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뭐 그러면은 혹시나 이렇게 또 한번 해보고 싶은데 하면서 혹시나 다른 경로라도 뭐, 뭐 연락 도우면은 뭐 어느 정도 도와줄 수는 있잖아요. 또, 음.
네.
음, 그래. 또 성민이는 그런 거 많이 도와주더라고. 처음 이제 입문하는 사람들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기사 자리도 많이 알아봐주고 그렇게 또 많이 하더라고.
또 기사도 많이 구해주고 어떻게 오늘 식사 하셨습니까?
음, 기사도 많이 구해주고.
식사는 아직 안 했어요.
그럼 밥 먹으러 갑시다 이제.
그래.